서울 이랜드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김영광 골키퍼, 안재훈, 최호정, 전민광이 백 쓰리를 구성하겠고요. 아츠키, 김창욱, 김한솔, 김성주가 미드필더 라인을, 그리고 쓰리톱에는 최치원, 주한성, 최오백입니다. 원정팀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구상민 골키퍼, 정호정, 홍진기, 모라이스, 야스다가 back four를 구성하겠고요. 임상협, 호물로, 이창훈, 김문환이 미드필더진을, 그리고 투톱에는 고경민과 이정협입니다. 이제 또 골을 넣으면서 승리를 가져간 부산 아이파크였습니다. KEB 하나은행 K리그 챌린지 2017 31라운드 서울 이랜드 대 부산 아이파크의 맞대결 지금 출발합니다. 다시 뒤쪽 김성주 오른발 슛!
살아있죠?
골키퍼가 직접 잡아내. 이번에는 한 번의 패스로 상대 진영까지, 그리고 오른발 슛! 들어갔습니다! 선취골 성공하고 있는 서울 이랜드 최치원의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중거리 슈팅을 많이 가져가야 하는 서울 이랜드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정말 원더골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최치원 선수, 무회전 슈팅으로 완벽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연결하지만 끊어내고 있는 안재훈입니다. 앞쪽으로 길게 연결했습니다. 최오백 왼쪽 측면 이청웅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최오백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해야죠.
최오백 크로스 슛! 들어갔습니다! 추가골 서울 이랜드 이제 2대0으로 앞서 나가게 됐습니다.
사실 김병수 감독이 원했던 것은 이런 거거든요. 최오백 선수를 센터서클 부근에 남겨둔 것은 이런 스피드를 이용한 카운터 어택을 가져가겠다는 전술인데 김병수 감독의 용병술 완벽하게 맞아떨어집니다.
왼쪽 측면 다시 뺏어내는 서울 이랜드 역습 기회입니다.
찬스죠?
최오백 빠릅니다. 박스 안쪽 최오백 슈팅! 골키퍼가 막았습니다. 굉장히 먼 거리를 최오백 선수가 빠른 발을 통해 돌파를 시도를 했고요. 박스 안까지 진입을 해서 슈팅하지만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이번에도 좋은 수비 보여줬던 전민광. 알렉스 잡는 과정에서 태클이 있었습니다.
깊했죠.
깊었던 태클, 알렉스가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김문환 선수는 발목이 아니라 볼을 건드렸다고 지금 어필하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김문환 선수가 퇴장을 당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리플레이를 다시 봐야겠지만 스터드가 발목을 강타한 것으로 보이거든요.
8분이 지나고 있는 상황에서 퇴장을 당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김문환 선수의 스터드가 조금 스터드를 들면서 태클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떠한 경기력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홍진기 중앙에서 뒤쪽으로 연결했습니다. 모라이스. 지금 홍진기 선수가 그라운드에 넘어져 있는데요. 교체 카드가 없는 상황에서 홍진기 선수가 손을 들면서 넘어져 있었습니다.
홍진기 선수가 부상으로 또 경기를 뛸 수 없게 된다면 9명의 선수가 여러 명의 선수를 상대해야 되거든요. 살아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아무래도 숫자가 우세하기 때문에 그런 경기력이 더 살아난다면 추가 득점 충분히 할 수 있는 서울 이랜드입니다.
지금도 짧은 패스 최오백 아크 정면 오른발 슛 막아세웠습니다.
열렸죠?
다시 최오백 박스 안쪽 왼발 슛! 하지만 힘이 실리지 못했습니다. 고경민 오른쪽 측면으로 열어줬습니다. 정석화 가운데로 오면서 짧은 패스 박스 안쪽 돌아섰습니다.
열려 있습니다.
오른발 슛 들어갔습니다.
슈팅!
만회골 부산 아이파크 박준태 선수의 득점입니다.
지금도 어려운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박준태 선수 로빙 볼을 그대로 다이렉트로 임팩트를 정확하게 가져갔거든요.
센터 서클 방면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한 번에 멀리 쳐줬습니다. 모라이스
살아있죠?
다시 헤더 가슴으로 고경민 잡고 왼발 슛 들어갔습니다.
슈팅! 골!
고경민의 동점골!
고경민 선수 어렵게 가슴 트래핑한 다음에 사실 슈팅하기 굉장히 어려운 자세였거든요.
그렇습니다. 다시 뒤쪽으로
잘 봤죠?
반대편 김한솔을 바라봤습니다. 김한솔 꺾어줬습니다.
슛!
오른발 슛! 골키퍼 선방! 왼발로 띄워줬습니다. 헤더 아크 정면 알렉스 뒤쪽으로 연결 먼거리 왼발 슈팅! 하지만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하지만 계속 많은 선수가 밀집되어 있는 곳을 뚫으려고 하는 조금은 아쉬운 공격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른쪽 측면 최오백 짧은 패스 하지만 끊어내고 있는 모라이스 다시 김한솔이 잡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중앙에서 먼거리 오른발 슈팅!
슈팅!
가운데서 공을 뺏겼습니다. 이랜드의 공격 오른쪽 측면 최오백 박스 안쪽 찍어줬습니다.
열려 있습니다.
알렉스 헤딩!
헤더!
막혔습니다.
슈팅!
오른발 슛! 왼쪽으로 빗나갔습니다. 박스 안쪽 알렉스 돌아섰습니다.
살아있습니다.
오른발 슛!
슈팅!
굴절!
슈팅!
다시 오른발 슛! 오른쪽으로 빗나갔습니다.
터치수를 줄이면서 빠른 템포의 패스를 가져가야 되는 서울 이랜드입니다.
그렇습니다. 최오백 박스 안쪽 오른발 슛!
열렸죠? 슈팅!
골키퍼 선방! 결국 이렇게 오늘 경기 마무리가 됐습니다. KEB 하나은행 K리그 챌린지 2017 31라운드 서울 이랜드 대 부산 아이파크의 맞대결은 2대2 무승부로 마무리가 됐습니다.